뭐 정식 수입품인지 한글이 적혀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안에 열을 만들어내는 라디에이터가 들어있어요. 조립을 해보도록 하죠. 디지털 좀 싼 제품은 칠만 원대 상품은 여기에 이런 디지털 화면이 없고요. 이거는 십칠만 원대였나? 팔만 원대였나? 제품인데 얘는 이런 디지털 화면이 있어서 온도랑 뭐 습도 이런 걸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유용할 것 같아서 조금 더 비싸지만 이걸로 구입을 했고요. 얘는 핸드폰으로 와빠, 와빠가 있는 것만큼 얘는 와이파이로 그 핸드폰으로 크고 껴 수 있다고 합니다. 좋아요. 밑판이 있어요. 판 따고, 그리고 드라이버와 나사 그 아래다가 뭐 <coughs> 고정을 하는 거겠죠? 설명서가 없어도 보통의 성인이라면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, 조립할 수 있는 정도예요. 근데 도라이바가 있어야 되네요. 어, 얘 도라이바구나. 강철 도라이바. 얘는 육각렌치인 줄 아는데 끝에 이렇게 스크류가 있어서 스크류, 스크류 도라이바와 합체 집어넣어요. 나사를 집어넣고 스크류 도라이바와 나사를 조입니다. 스크류 도라이바 있고요. 나머지 한쪽도 스쿠지 도라이바와. 샤오미가 은근 잘 만들어요. 되게 샤오미 짝퉁으로 이거저거 이제 한국이 샤오미를 따라해서 짝퉁을 만드는 그런 세상이 됐어요. 샤오미가 굉장히 이게 저렴한 가격에 굉장히 고퀄로 제품을 내놓거든요. 이런 조립 이런 것도 딱 설명서가 없어도 직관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이런 마감도 굉장히 깔끔해요. 색깔이나 이런 게 되게 깔끔하고요. 그럼 이제 뺨을, 뺨을 콘산토에 꽂아보겠습니다. 콘산토에 꽂았고요. 여기 온오프가 있어요. 온! 오! 파워! 파워! 호이! 터치! 하오! 원하는 온도겠죠? 습도! 겠죠? 아, 이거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.
작동은 아직 되고 있지 않아요. 시간, 타이머를 정할 수 있네요. 어, 오, 되게 조용해요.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없이 지금 따끈따끈해지고 있어요. 뜨거워요. 오, 스고이. 자, 저희 집은 창가가 존나 춥기 때문에 창가에 설치하려고 샀고요. 이 창가가 바로 이쪽에서 한기가 엄청나기 때문에 여기는 방바닥이 차요. 이쪽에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렇게. 불이 안 나도록 조심해야겠네요. 꼰산또. 그리고 손잡이가 있어서 뜨거울 때 이렇게 뜨겁지 않게 움직일 수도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손잡이가 있어요. 이를 했습니다. 이렇게. 그럼 보일러를 꺼도 이제 밤에 춥지 않게 잘 수 있겠죠? 아니, 이제 와이파이 연결하는 걸 해볼까요? 어? 와이파이가 너무 멀면 연결이 잘 안 되네요. 안 되네요. 말어! 와이파이, 와이파이는 포기하겠습니다. 와이파이는 연결이 안 되네요. 너무 멀어서. 굉장히 뜨끈뜨끈해요. 용왕 끝.